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일교차 10에서 15도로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 7에서 16도 사이에서 출발하고 있는데요. 강원 내륙과 산지에서는 아침 기온 5도 아래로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낮 최고 기온은 21도에서 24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낮과 밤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겉옷을 잘 챙겨서 체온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기 걸리기 쉬운 요즘입니다. 얇은 옷을 여러 벌 겹쳐 입는 방법으로 체온 조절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